이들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리아로아가 최근에 새로운 채널을 만들었잖아요.
art toys.
근데 이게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지?
이게 계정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슬프지만 채널을 다시 삭제하고 새롭게 다시 만들었어요. 6만 명의 아둥이 분들이 구독해주셨는데 미안해요. 아둥이 분들이 혼동하실까봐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름은 똑같이 아트토이즈고요. 이렇게 리아로아 채널 옆쪽에 연결시켜놨어요. 어쨌든 따끈따끈한 채널이고요. 이제 이 채널에 DIY 영상이랑 다양한 영상들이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심심할 때 자주 놀러오세요.
art toys 구독하면 센스쟁이.
그럼 진짜 이벤트 영상을 소개할게요. 안녕 아둥이들, 리아 루아예요. 오늘은 리아로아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이걸 왜 준비했을까요? 왜 준비했을까요? 바로 리아로아가 아둥이 여러분들 찰리 아이스펜을 선물할 거예요. 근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전에 재미있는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해요. 바로 찰리와 아이스펜에서 아이스펜 UCC 쿠킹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해요. 어떤 페스티벌인지 잠깐 보러 가보죠.
우리 아이 건강 창의력을 쑥쑥! 찰리의 아이스펜 UCC 쿠킹 페스티벌. 찰리의 아이스펜이 우리 아이와 부모님을 대상으로 총 상금 및 시상품 500만원, 다양한 부대 행사가 가득한 특별한 페스티벌을 마련했습니다. 2월 1일부터 2월 21일까지 다양하고 건강한 재료들로 만드는 나만의 철판 아이스크림 레시피로 보기 좋고 맛도 좋은 철판 아이스크림을 동영상으로 자랑해보세요. 촬영한 영상을 유튜브나 페이스북으로 올려만 주시면 응모 완료! 본선 50명과 응모자 50명을 선정하여 찰리의 아이스펜 UCC 쿠킹 페스티벌에 초대합니다. 찰리의 아이스펜 UCC 쿠킹 페스티벌은 본선 참가자 50명의 쿠킹 콘테스트, 다양한 먹거리, 재미있는 놀이, 공연, 볼거리, 시상식, 경품 추첨 등 우리 아이에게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거예요. 우리 아이와 찰리의 아이스펜이 함께하는 즐거움. 지금 바로 찰리의 아이스펜 UCC 페스티벌에 응모하세요.
이렇게 2월 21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찰리와 아이스펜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리아로아 이벤트는요?
총 20분을 추첨해서 이 아이스펜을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첫 번째로 리아로아와 아트토이즈를 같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아둥이가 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받고 싶은 이유와 이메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벤트 참여 기간은 8일 수요일 오늘부터 2월 9일 목요일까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2월 10일 금요일에 할게요. 많은 참여 부탁해요.
그럼 바이바이! 숑!
이봐, 자네.
어, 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게나.
어, 왜 그러세요?